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시작하세요. 심리학자가 말하는 정신건강에 좋은 스물두 가지. 하나, 사랑에 빠지는 것. 둘, 얼굴이 아플 정도로 크게 웃기. 셋, 따뜻한 샤워. 넷, 편지를 받는 일. 다섯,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 것. 여섯, 빗소리를 들으며 침대에 누워 있기. 일곱, 건조기에서 꺼낸 따뜻한 수건. 여덟, 멀리서 온 전화. 아홉, 거품 목욕. 열, 낄낄대며 웃기. 열하나, 즐거운 대화. 열둘, 해변 가기. 열셋, 한밤중 몇 시간씩 하는 통화. 열넷, 진짜 아무 이유 없이 웃기. 열다섯, 내가 아름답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는 것. 열여섯, 친구 만나서 함께 시간 보내기. 열일곱, 일어나 보니 아직 몇 시간 더 잘 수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열여덟, 새 친구를 사귀거나 오랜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일. 열아홉, 걱정해주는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일. 스물, 옛 친구를 우연히 만나서 하나도 변하지 않은 것을 발견했을 때. 스물하나, 사랑은 무조건적이고 시간에 굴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냈을 때. 스물둘, 사랑하는 사람을 안아주는 일.